야, 너 그거 알아? 일산화탄소 양이온, 그러니까 CO 플러스라는 애가 있는데 이 녀석 결합 길이가 얼마나 정교한지 궁금하지? 딱 일 점 일일오공팔 옹스트롬이야. 오차는 고작 영 점 영영영영삼 옹스트롬밖에 안 돼. 진짜 미쳤지? 이게 얼마나 정밀한 수치냐면 우리 머리카락 한 가닥 굵기가 영 점 영오에서 영 점 일 밀리미터 정도 되거든. 근데 이건 그거보다 억만 배는 작은 원자 사이의 거리인데 소수점 다섯째 자리까지 딱 맞아떨어진다는 거야. 상상이 돼? 예를 들어볼까? 과학자들이 이걸 알아내려고 얼마나 애썼는지. 마치 우주 멀리 있는 별빛을 아주 미세하게 분석해서 그 별의 나이, 구성 성분까지 알아내는 거랑 똑같아. CO 플러스도 그래. 아주 특별한 레이저랑 푸리에 변환 마이크로파 분광학이라는 초정밀 현미경 같은 걸로 이온화된 분자 한 개 한 개의 회전, 진동하는 모습을 분석해서 찾아낸 값이야. 이런 정밀한 데이터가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상상하는 분자 구조가 정말 맞는지 확인하고 더 정확하게 만들어가는 데 핵심이거든. 또 저기 우주 공간에 떠다니는 성간 물질 같은 데서 이 CO 플러스가 발견되는데 얘네들이 어떤 성질을 가졌는지 이해하는데 아주 중요한 기초 자료가 돼. 원래 중성인 CO 분자랑 비교해보면 전자가 하나 빠져나갔다고 결합 길이가 아주 미묘하게 변하거든? 그 미묘한 차이까지 다 잡아낸 거지. 진짜 대단하지 않아? 오늘 이야기가 좀 신기했어? 그럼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다음에도 또 재밌는 이야기 가져올게.